안녕하세요. 전남 주력산업 탐방의 리포터 장가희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전라남도 강진에 나와 있습니다. 왜 여기 있냐고요? 인도, 중국, 러시아, 영국 이렇게 전 세계적인 기업과 그리고 기관들, MOU 및 판매 계약을 체결한 글로벌 기업 로우카본을 파헤쳐 보려고 나왔습니다. 업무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지원하는 사업개발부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출발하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혹시 로우카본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환경 백신 기업인데요. 대기 온난화의 주범인 황을 잡아내는 그러한 기술을 갖고 있는데, 화석연료 석유에 들어있는 황산화물을 저감시킬 수 있는 활황제를 생산하고 있고, 이 기술은 세계 최초의 기술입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이 로우카본에 지원을 하시면 좋을까요?
진취적이면서 도전의식이 있고 미래에 대한 야망이 있는, 특히 우리 회사에 오시면은 아주 우수한 인재로 키워질 것입니다.
로우카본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외국어 능력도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가깝게는 이제 베트남이라든가 인도네시아, 중국, 인도 다양한 나라에서 주문이 쇄도하고 있고요. 공장을 세워달라는 그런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입사원이 된다면은 기본적으로 영어는 해야 되겠고, 제2외국어 정도에서 중국어나 베트남어, 일본어 이 정도가 있다면은 더욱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사업개발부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들을 하고 계신가요?
제품을 수출을 한다든지 또 해외 공장을 세워준다든지 제품에 대한 실증을 해야 된다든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협상, 개발, 납품 이런 것 총괄적으로 지휘할 수 있는 이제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영업 능력과 또 소통 능력도 같이 중요하겠네요.
네, 세상에 없던 제품을 내놓은 것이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쪽에서도 검증이라든가 의심이라든가 질문사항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품에 대한 이해가 먼저 있어야 되겠고, 이것을 설득할 수 있는 이제 영업맨으로서 요구하는 자질이라든가 사람을 친화시킬 수 있는 거 있다면 아주 금상첨화가 되겠고요. 이런 것을 잘 모른다 하더라도 저희 회사에 들어오시면은 트레이닝 시스템이라든가 멘토 시스템에 의해서 훌륭한 인재로 바꿔질 것입니다.
그 멘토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더 여쭤봐도 될까요?
네, 멘토라는 것은 일단 신입사원으로 들어오시면은 1인 1멘토 제도가 있어서 자질을 찾아내고 또 발전시킬 수 있는 아주 훌륭한 멘토 제도가 있습니다.
그럼 경력이 없는 신입분들도 빠르게 와서 적응할 수 있겠네요.
멘토 제도뿐만 아니라 실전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인재를 만드는 데 주력을 하고 있고요.
구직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근로시간이랑 근무 환경이 어떤가요?
우리 회사는 이제 주 40시간이고 당연히 이제 주말에는 쉬게 되어 있고요. 연차제도라든가 4대 보험제도 뭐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부서 간에 회식할 수 있는 정기적인 비용이 지급되고 있고, 취미생활, 퇴근 후에 할 수 있는 여가 활동이라든지 주말에 할 수 있는 활동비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특히 지금 활성화되고 있는 이제 족구팀이 또 있고, 그다음에 당구팀이 있고, 골프도 있고, 이것에 대한 이제 비용을 저희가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고, 이 밖에도 격지 근무자를 위해서 이제 숙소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교통비 지원을 해주고 있고, 복지제도를 활성화하는 것이 그런데 많은 비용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사업개발부 내에 어떤 부서들이 함께 하고 있나요?
예, 사업개발부는 그 안에 이제 부원이 있고 부서장이 있고 전체적으로 총괄하는 이제 총괄 팀장이 있고, 그 아래는 이제 파트별로 좀 나눠져 있는데 타 부서라 하더라도 프로젝트로 다시 모여가지고 그것을 검토하고 또 추진하고 마무리 짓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혹시 로우카본에서 기피하는 인재상도 있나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떠한 인재가 와도 우수한 인재를 만들 회사의 기본 역량이 있고요. 개인들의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단점이 있다면 또 장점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개인의 장점을 좀 발전시켜서 회사에 기여할 수 있는 인재를 만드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로우카본 재직자분들의 평균 연령대가 어떻게 되나요?
지금 51명인데 20대가 12명, 그 다음에 30대가 9명, 대략 한 평균 10명씩 해서 또 균형적으로 좀 돼 있더라고요. 내년도에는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신입 직원을 하니까 좀 더 젊은 직원들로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로우카본에 입사를 준비하고 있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지금의 그 사회적인 화두는 일단 환경이죠. 저희 회사는 이제 환경기업이면서 화학 제품이고 에너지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업종 자체가 경제를 리드할 수 있고 지구온난화를 막는 그런 사명감을 갖고 있는데 참여할 그런 진취적인 분, 이런 분들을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2016년에 설립된 로우카본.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청년 실업률에도 불구하고 청년 근로자 수가 작년에 비해 3배 가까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성장하는 기업 로우카본에서 여러분들의 성장기를 함께 그려나가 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 기업에서 함께 또 찾아뵙겠습니다.